클렌징 작업 중에 가장 먼저 해야지 될 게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우는 거예요. 준비물이 있어야 돼요. 화장솜이 있습니다. 이건 지금 제가 적셔서 꼭 짠 건데, 어, 화장솜은 네 장이 필요하고요. 이렇게 꼭 눌러 짜야 돼요. 꼭 눌러 짜면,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툭툭툭툭 쳐요. 그럼 이제 낱개별로 잘 떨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두 장을 먼저 들고, 포인트 메이크업 리무버는 눈화장을 지우기 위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눈에 이 산성이라던가 알카리성이 들어가게 되면 되게 자극적이고 따가워요. 그래서 보통 피에이치가 칠입니다. 그리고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수상층, 유상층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반드시 흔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자, 흔들어 주시고 뚜껑을 열고 이렇게 어, 덜어요. 덜어. 덜고 충분하게 적셔졌으면, 자, 두 장을 동시에 이렇게 대요. 대고 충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닦아낼 때는 하나, 둘, 셋. 흡착이 돼야 돼요. 아이 메이크업이 흡착이 되도록 이렇게 했죠. 다음에 이렇게 어, 노폐물이 묻어져 나왔어요. 이 상태에서 얘를 두 개를 겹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흔들어서, 자, 여기다가 은근하게 적셔주세요. 자, 이제는 한 손씩 가리고 눈을 이렇게 이렇게 뜨면 이게 밀착이 더 잘 돼요. 그래서 지그시 눌러진 상태에서 하나, 둘, 눈을 깜빡거리면 얘도 깜빡거리죠. 이렇게 하나, 둘 해주고 닦을 때는 살짝 들어서 아래로 내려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당겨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또 아이라인이 묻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두 장이 있잖아요. 여기 두 장에다가 이렇게 충분히 적셔요. 이렇게 적셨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가지고 다시 얹어요. 다시 얹어주세요.
밀착시킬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돼요. 지금 피에이치가 칠이기 때문에 전혀 눈이 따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같은 방법으로 셋해서 마스카라가 눈썹이 아래 방향으로 가니까 갔다가 바깥쪽으로 빼줘요. 자, 그러면 여기 또 이렇게 묻어나죠. 그럼 얘도 아까처럼 겹쳐. 거기에 다시 한번 해서 이제는 양쪽 공평하게 이제 오른쪽 눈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해주고 제가 지금 눈꺼풀을 살짝 들고 그 안에 솜을 넣었어요. 눈이 전혀 따갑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묻어나는 걸 보이죠? 이제 이쪽도 다시 한번. 그러면 왕창 묻어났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썼던 거 있죠? 이거 썼죠? 두 개를 이렇게 겹쳐버리면 여기가 깨끗하죠? 여기에 한 번 더 써주죠. 네, 많이 하죠? 이렇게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눈 주위에 뭐가 생긴다? 네, 맞아요. 색소가 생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닦아낼 때는 눈썹을 닦아주시고 이제 반대편에 다시 한번 제가 아이라이너를 할 때 점막까지 다 메꾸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여기 아이라이너 한 거 말고 점막에 있는 아이라인이 깨끗하게 지워졌습니다.